현역가왕 왕관을 쓴 김다현을 둘러싼 계약의 실체가 입에서 입으로 번지면서 무대 밖 이야기가 무대 위 노래보다 더 큰 파장을 만들고 있기 때문이다. 공식 보도자료가 말해주는 건 상금 1억 원 같은 표면적 사실뿐. 업계에서는 그건 빙산의 일각이라는 말이 공공연히 오간다. 방송사 MBN이 10대 아티스트 한 명에게 전례 없이 크고 길고 깊은 투자를 결심했다는 관측이다. 이 기사에서 다루는 내용은 확인 가능한 정황과 업계 취재, 그리고 복수의 관계자 전언을 바탕으로 한 분석과 해석임을 먼저 밝힌다. 무엇이 확정이고 무엇이 관측인지 선을 분명히 그어두는 이유는 이번 사안이 한 사람의 커리어를 넘어 한국 대중음악 산업의 방향판에 손을 대고 있기 때문이다. 가장 먼저 눈에 띄는 대목은 앨범. 정규 1집부터 국가대표급 제작이라는 말이 회자된다. 톱라인 작곡가들의 합류 가능성이 구체적으로 오르내리고 타이틀곡 스트링 녹음 해외 오케스트라 같은 문장도 업계 회의실에서 심심치 않게 나온다. 물론 모든 프로젝트가 그대로 성사된다고 단정할 순 없지만 기획의 스케일이 보통 신인의 레벨을 넘어선다는 분위기만큼은 확실하다. 통상 신인 정규 제작비가 수억 원대인 현실에서 이 프로젝트는 제작보다 개발에 가까운 접근, 즉 한 아티스트의 세계관과 미학을 장기 IP로 설계하는 방향으로 설계되고 있다는 해석이 힘을 얻는다. 무대는 더 크고 길고 촘촘해질 전망이다. KS포 돔 같은 상징의 무대가 내부 논의에 올랐다는 말, 전국 투어에 필요한 회당 제작비, 홍보비, 물류비를 방송사가 네트워크로 묶어 지원하는 안이 테이블에 있다는 관측도 들려온다. 사실 여부를 떠나 방송사가 단순 섭외가 아니라 인프라까지 품에 안겠다는 신호라는 점이 중요하다. 프로그램 한 꼭지의 스타가 아닌 채널의 얼굴, 더 나아가 장르의 얼굴로 세우겠다는 야망이 읽힌다. 방송 노출의 구조도 바뀐다. 김다현이 향후 제작될 각종 음악 IP 모지션, 스핀오프 콘텐츠, 기획 콜라보, 송스테이형 예능의 축으로 배치될 가능성이 높다는 게 업계의 폭넓은 관측이다. 단순 잦은 출연이 아니라 서사적 중심으로 세워 브랜드 스토리 팬덤을 한 줄로 꿰겠다는 전략이다. 여기에 대기업 광고 포트폴리오까지 연결하면 그림은 완성된다. 광고주 입장에선 맑은 음색, 공감 스토리, 세대 통합이라는 키워드를 한 번에 담아낼 수 있는 모델이 흔치 않다. 방송사가 직접 B2B 세일즈를 돕겠다는 약속까지 실린다면 신인의 범주를 넘어 사실상 채널 공동 브랜드로 격상되는 셈이다. 이 지점에서 반드시 던져야 할 질문이 있다. 왜 지금, 왜 그녀인가?
한 가지 답은 경쟁이다. 트로트 오디션 시장의 절대 강자로 군림했던 TV조선의 성공 케이스 미스트롯, 미스터트롯가 만든 탄탄한 생태계에 MBN이 현역가왕과 한일가왕전으로 정면 돌파를 시도하고 있다는 사실은 부인하기 어렵다. 여기에 10대 아티스트를 중심으로 한 장기 IP화는 TV 채널이 스트리밍 플랫폼과 싸우는 새로운 방식이기도 하다. 단발적 화제보다 누적되는 팬 데이터, 시즌이 바뀌어도 남는 스토리, 세대 국경을 넘어 번역되는 서사, 결국 채널이 쌓는 건 시청률이 아니라 관계라는 신호다. 또 하나의 답은 확장성이다. 김다현은 트로트라는 뿌리에 서 있지만 목소리의 질감, 호흡의 길이 비어있는 여백을 다루는 감각이 장르 바깥으로 열려있다. 과장된 비브라토 대신 정직한 직선, 기교의 과시보다 문장 끝에 뉘앙스를 택하는 태도. 이건 국악의 선율을 걸치기도, 팝의 미니멀함과 만날 수도, 밴드 사운드와 섞일 수도 있다는 뜻이다. 젊다는 건 나이가 아니라 스펙트럼의 문제다. 팬덤의 연령대가 넓고 동시대적 스타일과도 무리 없이 결합하는 보컬리스트는 어디서나 귀하다. 물론 화려한 설계도가 항상 축복만은 아니다. 왕관은 아름답고 동시에 무겁다. 막대한 제작비가 투입되는 순간 모든 결과는 표로 환산된다. 차트, 매진, 시청 점유율, SNS 도달률. 숫자는 때로 위로가 되고 때로 족쇄가 된다. 10대 후반의 싱어에게는 음악 외의 것들이 닥친다. 리허설과 촬영 사이에서 학교와 삶의 균형, 건강과 휴식권, 창작의 주도권, 계약의 독소 조항. 이 모든 단어가 현실의 무게로 다가온다. 그래서 좋은 계약의 조건은 결국 표면의 액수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안전장치다. 일정 조절권, 창작 비토, 심리상담 보이스 케어 시스템, 데이터 독립성, 2차 저작권 배분 구조. 김다현의 계약이 진짜 새로운 기준이 되려면 바로 이 보이지 않는 항목들에서 판을 바꿔야 한다. 산업은 이미 움직이고 있다. 김다현의 몸값에 대한 시장의 추산 수치 자체는 제각각이지만 최소 수십억 원 규모의 가치가 언급되는 것만으로도 트로트의 산업적 위상은 달라진다. 어제까지만 해도 내수형 장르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수출 가능한 로컬 콘텐츠로 재평가되기 시작했다. 유튜브, 틱톡의 짧은 포맷에서 한의 호흡과 리듬의 훅을 재배열하면 언어의 벽은 낮아진다. J-팝, 시티팝과의 컬래버, 국악기가 견인하는 월드뮤직의 파편, 라틴 리듬과의 의외의 친화성, 이 모든 상상력이 숫자로 확인되는 날, 장르는 국경을 잃는다.
방송사 간의 구도도 재편될 가능성이 높다. MBN의 파격 투자 소식이 전해지면서 다른 채널들도 한 명의 IP를 어떻게 장기적으로 키울 것인가에 머리를 싸매고 있다. 이미 오디션의 룰이 달라지고 우승 이후에 사후 관리가 경쟁력이 되는 시대다. 누가 더 큰 상금을 주느냐보다 누가 더 긴 시간 옆에 서느냐가 관건이다. 결과적으로 산업 전체의 평균 제작비가 상승하는 부작용도 있겠지만 그에 상응하는 고퀄리티 라이브, 기획 투어, 아카이브형 디지털 콘텐츠가 늘어날 가능성도 크다. 시장은 한 사람을 위해 움직이는 듯 보이지만 결국 그 반사이익은 여러 아티스트에게로 퍼진다. 김다현 개인의 언어로 돌아가 보자. 그의 노래가 지닌 가장 큰 설득력은 결핍이 아니라 절제에서 온다. 한 소절을 끝까지 밀어붙이지 않고 적당한 여백을 남긴 채 다음 소절로 넘어가는 방식. 듣는 사람에게 해석의 권리를 돌려주는 태도. 그래서 그의 무대를 본 사람들은 기교가 적다고 말하지 않는다. 대신 진짜 같다고 말한다. 진짜 같다는 평은 가수에게 최고의 찬사이자 가장 무서운 족쇄다. 모든 순간을 진짜처럼 살아야 한다는 뜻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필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지속이다. 완벽은 한 번의 박수로 끝나지만 지속은 일상의 박수로 이어진다. 과장된 기대는 쉽게 피로를 부른다. 그래서 필요한 건 팬덤과 산업의 돌봄이다. 성공이라는 단어만큼 자극적인 콘텐츠는 없지만 성장이라는 단어만큼 가치 있는 서사도 없다. 한 시즌의 스코어보다 5시즌의 변주, 한 장의 커버보다 10장의 오리지널. 김다현이 오랜 시간 노래하려면 속도보다 방향이 중요하다. MBN의 프로젝트가 진짜 새 판짜기가 되려면 빠르게 높이 띄우는 대신 천천히 멀리 밀어야 한다. 공연장과 방송국, 스튜디오와 팬 커뮤니티가 같은 시간표를 공유하는 일, 그게 새 판이다. 이번 계약을 둘러싼 이야기의 중심에는 늘 돈이 놓이지만 그 뒤에 더 큰 단어가 숨어 있다. 신뢰. 방송사가 아티스트에게, 아티스트가 방송사에, 그리고 둘이 함께 대중에게 보내는 약속. 상업적 야망과 예술적 지향이 충돌할 때 신뢰는 가장 먼저 무너지고 가장 나중에 회복된다. 그러니 투자의 숫자를 크게 말하기 전에 약속의 문장을 작게라도 또박또박 적어야 한다. 휴식이 필요할 때 쉰다는 약속, 목소리가 아플 때 멈춘다는 약속, 콘텐츠를 만들 때 창작자의 이름을 넣는다는 약속, 팬이 만든 기록을 존중한다는 약속. 이 약속들이 지켜질 때 돈은 의미를 얻고 왕관은 무게를 잇는다. 마지막으로 한 소녀에서 한 브랜드로, 한 브랜드에서 한 시대의 상징으로 건너가는 길목에서 우리가 볼 장면을 상상해본다.
라이브 세션이 들뜬 숨을 고르고 조명이 서서히 열리고 첫 소절이 객석의 공기를 바꾸는 순간. 이때 사람들은 상금도, 제작비도, 계약서도 떠올리지 않는다. 귀에 남는 건 목소리고 가슴에 남는 건 이야기다. 김다현에게 쏟아지는 역대급이라는 형용사는 사실 그 한순간을 위해 존재한다. 숫자는 곧 잊히지만 장면은 오래 남는다. 방송사가 건 내기, 업계가 벌인 전쟁, 팬덤이 쌓은 해시태그 모든 것이 결국 그 한 장면을 위해 존재한다.